하나, 이제 시작입니다. 인간지표 인드라, 비트코인, 테슬라, 미국채, 유가, 달러 전망. 예, 지난주에 41,000달러 비트코인 전망했습니다. 지금 오후 4시 기준 35,000, 뭐 36,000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 쭉 하락하는 추세죠. 예, 내리꽂고 올라오고 내리꽂고 요 모양새 차트만으로 일단은 보면은 이거는 대세가 꺾인 모양새로 보이죠. 예, 대세가 꺾인 모양새. 예, 4만 달러 위로 당분간 올라가기가 힘들어 보인다. 뭐 언젠간 다시 치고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당분간은 좀 힘들어 보이는 차트 아니냐, 누가 봐도. 예, 차트는 뭐 100%는 아니니까. 자, 여기까지 인간지표. 예, 지난주 뉴스와 그 다음에 차트를 분석해서 어쨌든 간에 대세 추정이지만 어쨌든 구라경제학에 근거해서 다음 주 수요일 오후 4시 기준 전망하지 않을 수 없죠. 비트코인. 예, 전망합니다. 38,000달러, 예, 최저점 35,000달러, 인드라가 전망했던 41,000달러, 예, 그 사이가 38,000달러, 예, 이렇게 인드라가 전망합니다. 뭐 근거는 뭐냐? 첫 번째는 달러가 약간 강세죠. 90, 예, 달러 인덱스가 92, 보통 92 정상적인데 92까지 올라갔어요. 92도 정상이에요. 인드라가 강조하지만 95.5까지는 달러 약세인 거예요. 상대적으로 어쨌든 지난 올 초부터의 달러 인덱스 기준상으로는 92까지는 많이 올라간 셈이죠. 예, 왜 그러냐? 왜일까요? 달러 인덱스가 왜 이렇게 강세를 띨까요? 그 이유는 인드라가 지난 방송에서 설명드렸듯이 유럽에서 공동 채권을 발행했기 때문이죠. 유럽이나 일본에서 양적 완화를 할 것이라는 신호를 줬기 때문에 일제히 달러 인덱스의 상대적 지표인 파운드와 위안화, 위안화는 빼고 일단 달러 인덱스 기준은 위안화는 포함되지 않으니까 어쨌든 간에 유로와 파운드와 엔화, 기타 통화들이 모두 달러에 대해서 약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 영향이 크고요. 두 번째, 간단하게 비트코인이 현재 마치 통화는 아닌데 상품인데 일종의 증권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금과 같은 역할을 한다. 달러가 약간의 강세가 되면 어떻죠? 기존에 암호화폐가 없을 때는 금이나 은과 같은 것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띄었죠. 예.
달러가 약세일 때는 금이 강세를 띠고, 달러가 강세일 때는 금값, 은값이 약세를 보였다. 지금 마치 비트코인의 시세, 암호화폐 시세들은 마치 과거에 금과 은이 했던 역할과 유사하게 지금 신용하고 있어요. 시뮬레이션하고 있다. 그래서 달러가 약간의 강세를 취하니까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고 있다. 어쨌든 비트코인이 통화로는 인정받지 못해도 여태까지 해왔던 것을 보면 기축통화처럼, 기축통화란 게 뭐예요? 국제적으로 널리 쓰이는 통화거든요. 달러, 유로와 위안화, 엔화, 파운드화 이런 게 기축통화 아니겠습니까? BTS래. 비트코인이 그러한 역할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고 있다. 그 외 뉴스들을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어떠한 뭐 뉴스들 다 나왔죠. 약세 요인, 강세 요인 뭐 이런 것들을 쫙 나왔는데, 인드라가 볼 때는 지난주뿐만 아니라 몇 가지 원칙을 졌죠. 6월 말까지는 굉장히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장이기 때문에 투자를 쉬는 게 돈 버는 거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를 지금 중장기 관점에서 대세 하락으로 보고 큰 손들이, 시세 조종자들이 고가에 계속 넘기는 장이다. 근데 얘네들이 4만 인드라는 지난주에 전망했을 때 4만 달러는 계속 4만 달러 정도에 묶어놓고 파는 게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이제 FOMC 연준에서 뭐 예상한 되죠. 인드라는 예상했고 연준에 대해서 점도표 뭐 이러면서 인드라 얘기했잖아요. 그건 예상대로 다 된 건데 <coughs> 그리고 일시적으로 인드라는 뭐 <coughs> 국채가 좀 출렁이고 <coughs> 그러면서 시장 변동성을 주고 다시 수요일쯤에 정상화 될 걸로 봤는데 연이어서 가고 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시세 조정 세력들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을 주물르고 있는 시세 조정생이 어쨌든 작전상 후퇴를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기준이 한 38,000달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음 주 수요일에 2만 달러대로 떨어져서 폭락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드라는 38,000달러로 잡겠습니다. 인간 지표니까 참고만 하세요.
자, 그리고 쭉 보시면 되고, 금리가 다시 1.5까지 에서 다시 1.4로 떨어졌어요. 또 이 방미, 또 재밌게 강아지가 재밌게 놀아요. 개 보는, 예, 방미 얼굴을 못 봤어요. 계속 개 움직이. 인드라가 개나 고양이를 좋아하잖아요. 하여튼간 서세원 암호화폐라는 게 떴네요. 그랬더니 이제, 예, 하루 만에 코인 60달러가 0달러로 폭락하는 사상 초유 뱅크런이 터졌고, 예, 비트코인에 관해서는 뭐 이렇게 뉴스들이, 예. 그다음 비트코인 환경 익명 통화 치명적 한계 추월당할 것, 비트코인 10만 달러 웃돌아야 이건 이제 금과 유사하게 가지 않겠냐. 아, 그렇죠. 금과 같지는 않죠. 비트코인. 중요한 건 미국